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지난주가 우리 이십사 절기 중에 우수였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보름후가 되는 아마 내일 말고 그 다음 주 월요일이 경칩이 됩니다. 그 가는 길목에 이월 마지막 주일을 저희들이 맞이해서 함께 예배합니다. 계절이 바뀌어 가는 것은 식물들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들에 있는 풀들이 먼저 알고 이 겨울에 땅바닥에 바짝 엎드려 있었던 그런 풀들이 고개를 들고 그리고 다시 생기가 돋아나게 하는 그런 몸을 일으켜 세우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나무들도 이제부터 조금씩 생기를 띠게 될 것이에요. 우리 나무까지 끝에서 저 뿌리에 깊이 박혀있는 그, 어, 그 땅 끝에서 올라오는 그 어떤 영양분과 봄 기운을 빨아 올려서 그래서 이제 막 꽃망울을 터뜨리고 잎이 막 조금씩 파랗게 드러나게 하는 그런 신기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뭐 아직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어느새 언제 그렇게 될까 기대하는 것이 어, 순식간에 그렇게 어, 나무 끝에서 생명의 기운, 봄 기운이 느껴지게 될 것이에요. 저는 이렇게 이제 만물이 소생하는 이 계절에 이 어려운 일을 우리들이 많이 겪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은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해 가야 되는데 대충 살지 마시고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불어넣어 주시는 생기, 우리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생명이 되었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 루아흐, 하나님의 생기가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일으켜 세웠으면 좋겠어요. 음? 바짝 엎드려 있던 모든 것들이 다시 생, 생기로 그렇게 솟아오르는 것처럼 여러분들 일어나시고 우리 교회도 다시 일어나시고 특별히 우리 투병하고 있는 모든 환우들, 우리 암병, 백혈병, 기타 여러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생기를 회복하시고 원기를 회복하시는 그런 복이 우리 모두의 복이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가운데 우리가 이제 이 마지, 이 이월 마지막 주일인데 지난 수요일부터 성회 수요일, 영어로 얘기하면 Ash Wednesday라고 하거든요. 재의 수요일이 시작이 되면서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통적으로 교회가 또는 기독교 문화권에 있었던 나라들이 전통적으로 이 사순절은 뭘 하고 지켰냐면 교회에서 세례를 받을 사람들, 그러니까 자, 세례를 통해서 모든 그 세례는 씻는 의미도 있지만 죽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우리 교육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 제가 세례에 대한 교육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만, 세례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오히려 후자가 가까워요. 우리가 몸으로 물에 들어갔다 나오거나 성수를 뿌려서 우리의 죄를 씻는 것도 있지만, 이 사도 바울의 세례의 신학을 보게 되면 물속에 들어갈 때 그 자연인 홍길동은 죽고 다시 물 밖으로 그가 나올 때 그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거예요. 자, 그런 세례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이 사순절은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경건하게 내 모든 것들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사순절에 이 세례를 받지 않은 성도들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세례를 받은 성도들은 뭘 했냐면 절제하고 참회를 하는 기간으로 보내면서, 그러면서 그 자기들의 절제와 참회의 가장 그 뭐라 그럴까요? 신앙의 꽃이라고 그럴까요? 그건 뭐냐면 금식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금식을 물론 사십 일 전체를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자기들이 나름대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아래에서 금식을 하는 절기로 보냈습니다. 이게 전통적인 사순절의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사순절의 특별히 금식 규정은 역사 기록을 보게 되면 이 차 세계대전이 나가지고 지금 기독교 국가들끼리 싸웠잖아요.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의 주요 국가는 이 동양의 일본을 제외하고는 모든 나라가 다 기독교를 국교로 갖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독일, 영국, 프랑스, 아, 프랑스는 좀 아닙니다만 미국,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이 막 엉겨붙어 싸움을 하면서 공황에 빠졌죠. 그리고 나면서 이 사순절의 전통적 그 개념들이 많이 이제 약화되고 무너지면서 언제 주로 금식을 하게 됐냐면, 우리는 좀 약하지만 성회 수요일 날. 여러분, 지난 수요일 날 금식하셨어요? 우리 서양에 있는 기독교 국가들은 또 성도들은 이날 금식을 합니다. 제가 뉴욕, 그 미국에 있을 때 이렇게 뉴스가 나와요. 여러분, 이 성회 수요일을 모든 공영방송들이 미국에서는 그 뉴스거리로 내보내요. 그러면 단골 메뉴가 뭐냐면 뉴욕에 사는 뉴요커라고 그러죠. 말끔하게 슈트를 갈아입고 세계 경제의 허브, 심장이 되는 그 뉴요커들이 맨하탄이나 이런 데로 다리를 건너서 그, 어, 그래서 이렇게 출근할 때 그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는데 거기에 보면 그 분들이 이렇게 세 손가락에다가 젤을 이렇게 바른 다음에 집에서 나올 때 아침에 이렇게 내리고 와요. 그래서 이게 이마에다가 까만 젤을 뿌리고 그렇게 출근하는 그런 전통이 기독교 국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날 재도 바를 뿐만 아니라 금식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언제 하냐면 우리도 하지요. 여러분, 이 사순절에 특별히 언제 금식하죠? 우리 고난주간의 마지막 성 금요일 날 우리는 금식을 하죠. 자, 그렇게 금식을 해요. 나머지 사순절은 보통 절제를 하고 참회를 하면서 그렇게 사순절을 보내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자, 그 전통이 어디서 나왔냐면 오래됐어요. 자, 오늘 저는 그래서 이 금식과 절제의 그 본문이 되는 오늘 마태복음의 본문과 이사야서의 본문을 통해서 금식에 대한 가르침을 한번 좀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 마태복음 보시면 오늘 본문은 여러분 잘 아시는 산상수훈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부터 육 장, 칠 장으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산 위에서의 가르침 중에 주제가 뭐냐면 금식과 관련되어 있는 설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유대인이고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는 모든 사람들이 유대인이잖아요. 그 유대인들은 신앙의 중요한 덕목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금식이었어요. 금식. 오래전부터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에 따라서 일 년에 한 번은 어린 갓난쟁이부터 모든 유대인들은 반드시 일 년에 한 번은 금식을 합니다. 어느 날, 언제 금식을 하냐면 유대력으로 일곱째 달이에요. 우리 성경에 보면 티슈월이라고 하는데 이 티슈월 첫째 날에 제사장이 뿌 하고 나팔을 불어요. 그래서 그날을 나팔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나팔절이 선포되면 그 티슈월 열흘째가 되는 날, 티슈월 제십일 날이 여러분 잘 아시는 대속죄일이 되는 거예요. 그날 모든 유대인들은 국내에 있던 국외에 있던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제히 금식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날 대속죄일 제사를 드리는데 아주 성대하게 제사를 드리는데 이때 그 제사의, 제사 행사가 어떻게 되냐면 염소를 두 마리 가져오는 거예요. 자, 염소 두 마리를 가져와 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를 따로 놓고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기도를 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냐면 그 제사, 대속죄일 제사에 와서 그 성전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의 죄가 이렇게 오른손을 얹어서 이 염소에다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 온 회중의 죄가 누구한테 전가된다고요? 바로 염소에게 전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다 아멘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염소를 잡는 거예요. 피를 쏟고 살을 발라서 그거를 번제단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모든 회중의 죄가 이 제사의 제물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주고 용서를 받는다. 그런 행사가 하나 있고요. 자, 나머지 하나의 염소는 똑같이 안수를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이 회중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죄예요. 온 유대인들의 죄가 다 이 염소에게 전가됐습니다라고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염소를 잡는 게 아니고 그 염소를 끌고 나가서 광야로 나가는 길목에다 그걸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온 이스라엘의 죄를 뒤집어 쓴 그 염소가 광야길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계속. 자, 그 염소가 어떻게 될까요? 예, 광야에서 죽겠죠. 자, 성경은 그 염소를 뭐라고 그러죠? 그걸 아사셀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사셀의 어린 양이 온 이스라엘의 죄를 뒤집어 쓰고 그리고 광야로 나가서 그가 죽을 거예요. 그러면 온 이스라엘의 죄가 그 아사셀의 어린 양과 함께 다 죽고, 그리고 그날부터 뭐가 선포되냐면 초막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씻기고 우리를 광야에서 살게 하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게 하셨던 그 초막절을 지키는 그런 속죄와 금식의 그런 신앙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일 년에 한 번. 자, 그런데 시간이 오래 흘러오면서 예수님 당시에 이런 유대인들의 속죄와 금식의 신앙이 변질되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이 나쁜 게 아니고 금식이 잘못된 게 아니고 사람이 잘못돼서 그 금식의 신앙을 변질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냐면, 극성맞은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냐면 일 년에 한 번 했던 거를 일주일에 두 번씩 하는 거예요. 두 번씩. 일주일에 두 번을 하는데 언제 했냐면 막 찾아내가지고 모세가 이제 시내산 아래에 백성들을 놓아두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을 올라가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잖아요. 그날을 막 계산을 했더니 그날이 목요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 날 금식을 하는 거예요, 유대인. 자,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났어요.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난 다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육을 받고 모세가 돌판을 가지고 아래 지금 내려왔잖아요. 그날을 또 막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산할 때 그날이 월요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과 월요일 날 유대인들은 금식을 해요. 금식. 아, 일주일 내내 해도 상관은 없어요. 금식하는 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하면서 습관이 생겼어요. 하나의 전통이 생겼어요. 여러분, 전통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그 전통이 예수를 죽이는 겁니다. 자, 어떤 전통이 있었냐면 금식을 일주일에 하는 사람들이 얼굴을 씻지 않는 거예요. 세수를 안 해요. 그리고 옷을 일부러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찢기도 하고 옷이 막 지저분하게 그렇게 입고 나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까 그랬죠. 재를 뿌려요. 이렇게 까만 재를 뿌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수염을 이렇게 수염을 길었던 수염을요, 이렇게 칼로 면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가 지금 금식한다는 티를 내기 위해서 강제로 뽑아 막 여기가 이렇게 피도 막 나오고 이렇게 다니면서 자기들이 지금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고 얼마나 슬픈가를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금식주의의 전통이 된 거예요. 그게 오래되다 보니까 유대인들끼리는 그게 별로 꺼리낌이 없어요.
그게 당연하게 됐어요. 그게 전통이 됐어요. 근데 예수님 시대에 누가 들어왔냐면 그 유대 땅에 로마 사람들이 들어오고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그런 그들의 형식적인 금식 전통을 보면서 거부감이 생긴 거예요. 예수님도 제가 보기엔 거부감이 생긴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 좋아요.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기도해도 그 형식에는 여러분 구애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골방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를 해도 상관이 없지만 다른 회중과 함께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여러 가지 신앙행위를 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거부감은 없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거부감이 그 사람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오늘 보세요. 예수님도 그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예요. 자, 어쨌든 자, 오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봤을 때는 순수한 신앙의 동기로 금식하는 게 아니고 자기의 경건을 과시하고 싶은 거예요. 알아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 수단으로 금식을 했어요. 자, 이 변질된 금식 행위에 대해서 오늘 산상수훈에서 하나님 예수님이 작정하고 이 금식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이에요. 자, 부연 설명을 더 드리지 않겠어요. 제가 지금 쭉 설명드렸던 그, 그 상황, 그 어떤 상황에서 지금 예수님이 금식에 대해서 가르치는가를 염두에 두시면 제가 다시 오늘 마태복음에 있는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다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립니다. 은혜가 될 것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시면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오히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깨끗하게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아이러니하게도요, 금식으로 죄를 졌다는 거예요. 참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금식이 얼마나 좋은 신앙의 어떤 자기의 신앙의 순수한 신앙의 어떤 의지의 표현인데 금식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금식의 죄를 짓고 있는 금식주의자들을 가르치고 경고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안수 집사님들, 우리 교회 일꾼이 되시는데 여러분 이 덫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속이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홀히 여길 뿐이 아니에요. 거기에 넘어가지 않으시는 오늘 예수님의 이 가르침이 꼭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새겨지시고 그 마음, 그 본, 그 마, 그 가르침을 가지고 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 전주중앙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예수님 시대에만 이런 가르침을 예수님이 한 게 아니고 구약으로 넘어가면 예언자들도 일찍이 이런 인간들의 본성을 알고 이렇게 경건한 척하는 금식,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하는 금식에 대해서 많은 예언자들이 신랄하게 그렇게 예언의 말씀으로 비판을 했다는 것이, 가르쳤다는 거예요. 책망을 했고. 자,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사야 예언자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예언자는 우리가 나중에 성경 공부할 때 좀 이 말씀은 진짜 이게 배워, 그, 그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많은데, 여러분 아세요? 이사야 예언자가 일 장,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있잖아요. 이사야 예언자의 예언의 말씀은 누구를 향하냐면 그 당시 어떤 시대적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건데, 이 역사의 내용을 보면 무려 백, 백오십 년 정도의 차이가 나요. 무슨 얘기냐면 이사야 일 장에서의 내용, 앞에서의 내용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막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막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타락하니까 이사야가 와가지고 너희들 이러다가 망한다, 망한다, 망한다 하는 그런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예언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망했어요. 그 시간이 꽤 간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게 멸망을 했지요. 그랬더니 중간에 무슨 예언을 하냐, 바벨론에 끌려가서 생활합니다. 너희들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가 막 나와요. 시대적 상황이 있다고요. 그러다 끝났어요. 그게 오십 장에서. 그리고 나서 나머지 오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뭐예요? 바벨론의 생활이 끝나고 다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거기에서 성전을 건축할 때 너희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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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는 그런 이스라엘 역사의 시대가 무려 학자들에 따르면 한 백, 백, 백오십 년 정도의 차이가, 갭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백오십 년 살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이사야 예언자를 이해할? 그거는 성경 공부 오세요. 제가 왜 그런가를 알려드릴 테니까. 자, 어쨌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오십팔 장이니까 끝부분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먼저 본문부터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오 절까지 보면 이사야 예언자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전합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여기서부터 잘 들으세요. 금식을 하면서 뭘 하냐 그랬더니 이 백성들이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여러분, 금식으로 대표되는 신앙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도 있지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 말씀의 배경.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어요. 칠십 년의 복역의 세계를 보냈어요, 다. 그래서 그랬는데 그 사이에 이 고대 근동 지역의 패권이 바뀌었어요. 영원할 것만 같은 바, 바빌로니아 제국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새로 역사에 등장을 해서 고레스라고 하는, 원래 이제 이름은 키루스입니다. 이 키루스 제왕이 칙령을 내리는 거예요. 어떤 칙령입니까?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와 살고 있던 모든 주민들은 너희들이 원한다면 얼마든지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고향에 돌아가서 너희들이 정착할 자금이나 또 너희가 필요하다면 뭐 종교적인 어떤 건축행위나 이런 거 다 우리가 국고로 지원을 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자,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그들이 가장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기초를 닦은 거예요. 기초가 다 닦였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바벨론에서 돌아왔던 포로민 출신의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유대 땅에서 원래부터 끌려가지 않고 살았던 원주민, 남은 이스라엘 백성하고 서로 싸움이 나는 거예요. 싸움. 뭐 때문에 싸움이 나는 거예요? 모든 게 다 부딪혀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건축이에요. 건축. 이 건축의 역사가 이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고 거기 터를 다 닦았는데 아시죠? 우리 새벽기도에 읽었잖아요. 느헤미야서, 에스라서 상소를 막 올리고 얘네들이 반역하려고 그럽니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방해꾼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성전 건축을 앞에다 놓고 바벨론에서 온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포로민들과 원래부터 살았던 성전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맨날 싸우는 거예요. 제사도 같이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자기들이 제사할 때마다 저 반대쪽에 있는 놈들을 막 나쁜 놈들이라고 하나님 앞에 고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서서 만나면 미워하고 싸우고, 우리 많이 봤죠? 자, 오늘 상황은 바로 그런 배경이에요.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을 적대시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그 상대방을 저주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그것이 그들에게 그것 때문에 금식하는 거예요. 막 양쪽이 다 다른 것 때문에 <laughs> 금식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 미워가지고 막 이쪽은 성전 건축하고 이쪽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위해서 서로 막 금식하는 그런 경쟁이 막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사야 예언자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자, 이런 배경에서 오늘 이사야가 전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육 절과 칠 절 보세요.
양쪽에 지금 막 첨예하게 대립하고 미워하고 막 미워하는 것 때문에 막 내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막 금식하고 기도하는 그런 양쪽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이 얘기를 거꾸로 읽으셔도 돼요. 어떻게 내가 기뻐하지 않는 금식은, 이렇게 읽으셔도 돼요. 자, 뭐라고 그랬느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여러분 지금 양쪽이 흉악의 결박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무슨 몸을 꽁꽁 얼어 결박하고 있는 그런 상태를 얘기해요. 흉악의, 내 마음을 악하게 하는 어떤 결박에 있는 것이 오히려 풀어내는 것, 너희 자신의 문제라는 것, 그걸 풀어내는 것, 이것이 내가 원하는 금식이라는 거예요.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 특별히 뭐냐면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돌아왔던 사람들은 뒤에서 바벨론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다 도와줬어요. 그래서 돌아갈 때 그동안 노예로 생활했던 거를 다 금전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돈을 받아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럼 누가 부자예요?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부자예요. 근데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았던 원래 이 유대 땅에 남아있었던 남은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다시 칠 절 보세요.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지 않는 거예요. 성전 짓겠다고 하면서 지금 자기 형제들이 지금 배골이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자기들만 모여가지고 맨날 축제하고 잔치하고 그 배고픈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눠주지 않는 거예요. 건축하겠다고 하면서 빈민으로 지금 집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헐벗고 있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마지막 보세요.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한다. 이건 뭐예요? 서로 골육과 형제인데 미워하니까 쳐다보기도 싫다는 거예요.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오늘 이 말씀을 예언자를 통해 하는 것이에요. 너희들이 금식한다고 하지만, 너희들이 기도한다고 하지만, 너희들이 제사 드린다고 하지만 내가 기뻐하는 제사와 기도와 금식은 뭐라는 거예요? 오히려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용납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것이다. 이게 참된 금식이다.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이 사순절에 어떤 이유에서도요, 여러분들이 신앙의 절제와 금식을 하면서 누군가를 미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도요, 공격해서는 안 되는 것이요. 오히려 주변을 돌아보고 넓게 한번 보세요. 우리 주변에 얼마나 지금 여기 오늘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처럼 지금 저 튀르키예에서 저 시리아에서뿐만 아니라 여기 이 지역에서 온갖 목적과 이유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을, 멍에를 짊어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돌보고 이해해주고 용납해주고 하나님의 공의가 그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도구가 되어서 손발이 되어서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신앙이고 기도고 금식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신앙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그런 절제와 금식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보고 하나님이 거기에 돕고자 하는 그곳에 우리가 손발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적인 금식임을 깨달으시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순절을 보내시고, 이런 여러분들이 모아져서 우리 전주중앙교회가 거듭나고 중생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전주중앙교회를 만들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사순절 첫째 주일에 오늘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금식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에 깊은 뜻을 저희들이 해량하게 하시고, 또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던 파와 또 유대 땅에 남아 있었던 남은 자들이 성전 건축을 하는 문제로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공격했던 그 모든 상황에서 내가 기뻐하는 신앙은, 내가 기뻐하는 제사와 기도와 금식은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배려하고 화목하는 것임을 알려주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모든 우리들의 주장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는 성도들과 우리 전주중앙교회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